형들, 더 마르스라는 것을 제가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회원가입 눌러가지고 형들 초대 코드 제가 우리 모니카님 거 이걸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뭐 이메일 주소 쓰면 되겠죠. 이메일 주소 쓰고요. 계속 진행 눌러줍니다. 자, 형들 이렇게 쓰고 나면 형들 핸드폰 번호와 인증 요청이 있습니다. 인증 요청을 형들 눌러주시고요. 자, 아무튼 형들 밑에 링크 있으니까 링크 타고 마르스 일단 한번 가입해보자고요. 간단하게 가입해보고, 자, 게임을 할 건데 게임을 하면서 형들이 수익을 벌 수 있는 구조입니다. 게임뿐만 아니라 세상이 큽니다. 일단 형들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형들 일단 가입하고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이게 뭐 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형들 가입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뭐 팀도 나눠가지고 채굴하는 것 같은데, 자, 저는 아직까지 이 마르스의 세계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씩 형들 기본기부터 배우면서 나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 듭니다. 자, 형들 열심히 해서 흑방과 함께 돈을 한번 벌어보자고요. 그냥 게임이 아닙니다, 형들. 가상화폐 메타버스 세계 형들을 초대합니다. 후구들의 반란, 재밌는 게임.
돈 버는 게임입니다. 대박일 겁니다.